안녕하세요, 보라예요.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는 바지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 기존에 있는 바지랑 틀리는, 저도 처음 시도해보는 바지라 너무 재밌고 그래서 영상을 켰어요. 혹시 배기 바지라고 들어보셨어요? 제가 똥싼 바지라고 하죠, 일명. 그 바지를 제가 어떻게 오늘 구입을 했는데요. <laughs> 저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몰라서 연구를 하다가 어떻게 입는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다시 영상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좀 긴 롱 셔츠 같이 보이죠? 롱 셔츠나 롱 조끼 이렇게 앞에 단추가 있고요. 이런 모습인데요. 이거는 린넨 소재인 거거든요. 가슬가슬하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아래쪽까지 내려갈게요. 보이시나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나오는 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연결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큰 거울로요. 지금 제가 있는 장소가 이렇게 환한 장소가 아니거든요. 지금 오늘 장마라서 지금 이렇게 어둡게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이게 스트라이프에다가 이렇게 스트라이프에다가 여기 옆에 트임이 있고요. 바지를 보시면 완전히 이거는 똥싼 바지라고 하는 그런 바지인데 저는 어떻게 입는지를 몰라가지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올려서 그냥 이렇게 입고, 이 바지의 특징은 이 발목이 나와야지 답답함이 줄지 않으면 줄고 더 이렇게 어려 보이고 경쾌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이 배기라는 게 젊은 친구들이 입는 옷이라고 그러네요. 저는 바지 쪽에는 관심이 없어서 몰랐는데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네요. 동대문에 계시는 분들이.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 무늬가 지금 여기는 스트라이프로 안 나오는데 스트라이프 핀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커다란 가방을 이렇게 매봤고요. 이렇게 떠나서 휴가철이나 그런 때 지금 계곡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왜냐면 너무 편해, 바지가. 저도 이거 이상하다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사실은. 근데 편하네요. 편안하고 위에다가 다른 것도 코디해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잠깐 영상을 규칙적으로 만들긴 하잖아요. 규칙적으로 만든다는 건 이제 틀, 기존에 틀이 있는데 그냥 한번 영상을 올려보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도 싶어서 올려봤는데 지금 많이 영상이 좀 어둡죠. 예. 그리고 가방을 이렇게, 이거는 난닝구 제품인데요. 한 3년 전에 샀던 펀칭 가방인데 지금도 팔고 있는 거는 같아요. 예, 팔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여행 가실 때 이 선글라스를 끼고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선글라스 한번 끼고 올게요. 지금 제가 수입 구제에서 예전에 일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이게 구찌 선글라스인데 이제 이거를 사장님께서 좀 싼 가격에 주셨는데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기억이 오래돼서 이거 한번 켜봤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머리에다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또 다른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올려보고, 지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게 스트라이프 무늬가 잘 나오지 않는 게 좀 안타깝네요. 네, 안타깝고, 저는 여기는 아래에 쪼리 이걸 신었습니다. 네, 쪼리 신었고요. 영상을 원래 세로로 안 찍는데 이렇게 세로로 찍어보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벨트를 아까 착장을 제가 했었거든요. 근데 벨트 착장을 안 하고 이 옷은 이게 이렇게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배꼽이 있고 굉장히 길잖아요. 지금 미디가. 이게 배기 바지라는 건데, 그래서 그냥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전 이런 바지를 처음 입어보고 <laughs> 사실 이런 걸 입은 사람을 보고 약간 좀, 이게 젊은 사람들이 입는 거래요. 그러니까 힙합 그런 건가 봐요. 제가 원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몰랐는데, 어쨌든 오늘 <laughs> 쇼핑을 이걸 했어요. 동대문에 가서. 예, 제가 필요한 거 있어서 사러 갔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올려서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시라고 영상을 켰어요. 이 옆에 있는 거는 신발 뭉치예요. 신발 뭉치. 정리를 안 해가지고 지금까지 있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 날씨가요 굉장히 습하고 더워서 네, 가을 옷도 많이 지금 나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더워서 보여지지가 않는데 어차피 금방 또 추워지긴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영상을 이런 식으로 한번 또 올려볼게요. 예. 여러분 나중에 또 영상으로 봬요. 안녕.